다음 우리 전종덕 당선자께서도 무슨 피켓을 들고 나오셨습니다.
네, 호남 최초의 진보정당 도의원이자 또 노동자 대표로서 활동해왔던 저의 활동 사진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 저는 간호사로 활동을 하다가 공공의료를 지키기 위해서 도의원이 되었고요.
네.
그리고 도의원 시절에는 또 우리 농업을 살리고 우리 아이들의 건강과 지역경제를 살리는 학교급식 조례 제정을 우리 도민의 힘으로 최초로 성공시켜냈습니다. 그 결과 이게 전국적으로 확산이 되었고 무상급식의 토대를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그 당시 우리 도민의 힘으로 만들어낸 정치혁명이었다. 그리고 진보정당 의원의 효능감을 보여줬던 활동이었다는 평가를 받게 되었습니다. 그 마음으로 국회에서도 제가 활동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 사진이 한 장 더 있습니다.
네.
두 번째 사진은 제가 이제 노동자로 살면서 우리 노동자들의 절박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밖에서 싸웠고요. 그래서 이제 지금 거부됐던 노조법 2, 3조를 포함해서 또 윤석열 정권의 노동 탄압과 노동 혐오에 맞서서 우리 노동자들의 권익을 그리고 우리 노동 조건을 개선하는 그런 활동을 해왔고, 지금까지 활동해왔던 바와 같이 앞으로도 국회에서 우리 노동자, 농민, 서민의 편에서 그 역할을 제대로 하겠다라는 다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